세계보건기구 WHO 가 비록 승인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백신이 모든 변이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지만 해외여행은 아직 안전하지 않다고 경고했다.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에 따르면 한스 클루게 WHO 유럽국장은 이십 일 현지 시간 코로나십구 대유행은 여전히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해외여행은 피해야 한다 고 밝혔다. 이 같은 그의 발언은 미국, 영국 등 일부 국가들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활발하게 이뤄지며 해외여행을 위한 백신 여권 등이 논의되고 있는 가운데 나왔다. 클루게 국장은 지속적인 위협과 새로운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는 계속 조심할 필요가 있다 며 해외여행으로 인한 감염 급증을 우려했다. 이어 인도에서 처음 확인된 새로운 변이 비 점 일 점 육일칠 가 WHO 유럽 지역 오십삼 개국 중 이십육 개국 이상에서 발견됐다 며 대부분 국제여행과 연관이 있고 전파가 계속 이뤄지고 있다 고 설명했다. 그는 또 백신이 변이 바이러스의 효과를 보이는지에 대해선 지금까지 승인된 모든 코로나십구 백신은 사용이 가능한, 즉 승인받은 백신에 반응한다 고 말했다. 현재까지 더블유에이치오의 긴급사용 승인을 받은 백신으로는 미 화이자 바이오엔테크, 모더나, 존슨앤드존슨, 제이앤제이 얀센, 영국 옥스퍼드대 아스트라제네카, 중국 시노팜 등이 있다. 유럽연합, 이유, 의 경우 화이자, 모더나, 얀센, 에이제트 백신을 승인하고 접종 중이다. 다만 백신이 터널 끝에 불빛이 될 수 있지만 그 빛에 눈이 멀어선 안 된다 며 백신 접종자라 하더라도 해외여행은 아직 위험하다는 것을 거듭 강조했다.